자, 우리 김동연 군을 모시고 우리 연사님을 모시고 좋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용인시춘중학교 이 학년 김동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먼저 칠 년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또 이렇게 행복한 아버지 모임에 초대를 받고 어, 이 자리에 서게서 이렇게 발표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어, 진심으로 큰 영광입니다. 어, 제가 사실 이번에 발표 주제로 무엇으로 할지 좀 고민이 많았었는데요. 어, 제가 가장 또 잘하고 좋아하는 분야가 글쓰기이고 기록이다 보니까 어, 또 이렇게 바인더를 쓰면서 여러 가지 좋은 점을 발견할 수 있어서 또 이렇게 어, 정보를 또 나누고자 하는 마음에서 이 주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발표를 시작해 볼까요? 어, 제가 오늘 발표를 진행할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제 바인더를 소개를 하면서 시작을 할 것이고, 그러면서 제 바인더를 쓰는 이유, 좋은 점, 뭐 그 다음에 이제 저만의 약간 활용법, 그리고 바인더를 쓰면서 저에게 일어난 일들과 어, 독서와 습관을 기르기 위한 그 저만의 방법 같은 것을 어, 말씀드리면서 이번 강의를 마무리하는 것으로 어, 이제 그 순서를 짜보았습니다. 어, 이제 다음은 제 보물상자 쉰다섯 권인데요. 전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바인더 쓰기를 시작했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 사 학년 때는 거의 매달 한 권씩을 한 권 이상의 바인더를 쓰면서 양적으로는 가장 많은 바인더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때는 역시 꾸준하게 썼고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여덟 권을 썼는데, 어, 이때부터는 그 전까지는 분기라든지 월간으로 분리를 했다면, 어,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는 주제별로 나눠가지고 바인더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것은 개별적인 것이라기보다는 이렇게 뭐 나의 생각이라든지 가족 나들이 같은 좀 초등학교 전적인 주제로 바인더를 썼고요. 현재까지도 지금 바인더를 계속 쓰고 있는 중인데, 확실히 중학교에 들어가다 보니까 약간 시간적으로 좀 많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아서 예전보다 양은 좀 줄었지만 그래도 제가 좀 분석이라든지 그런 거에 좀 더 큰 흥미를 가지게 되어서 또 중학교 들어오면서 심리학이나 철학 같은 것에 관심이 생겨서 그것과 관련된 어, 바인더를 별도로 만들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올해 들어와서는 학교에서 자유동아리를 개설해가지고 그 동아리와 관련된 어, 이제 그 바인더도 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것 전체가 제 정말 일 호 바, 어, 보물상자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저의 성장 과정도 가장 진솔하게 담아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바인더를 제가 이렇게 쓰는 이유는 어 이제 이렇게 크게 여섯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우선 바인더를 쓰다 보니까 이게 기록물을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것이 바인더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도 쓰는 거는 그래도 좋아했던 것 같은데 에이포 용지를 막 그 다닥다닥 붙여가지고 테이프로 일일이 붙여서 하거나 아니면 그냥 노트장을 이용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았고 제대로 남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바인더를 쓰다 보니까 이게 분류가 편해서 또 주제별로 나눌 수도 있다 보니까 언제든 쉽게 찾을 수 있다는 장점이 크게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것은 좀 세부적인 개념인데 주간계획표를 통해서 저희 일정과 to-do list를 정리할 수 있고 또 저 자신의 시간 사용처도 알 수 있게 되면서 또 메모를 계속 하다 보니까 글쓰기 습관이 형성돼서, 형성된 것 같고, 어 제가 이번에 바인더를 정리해보면서 가장 크게 알았던 것은 결국 과거를 돌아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과거에 했는지를 또 그 추억을 돌아보는 즐거움을 얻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바인더를 쓰면 좋은 점도 여러 가지 알 수, 발견할 수 있었는데, 네. 어, 확실히 뭔가 계속해서 쓸거리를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관찰력이 좀 늘어나지 않았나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저는 이거는 저만의 약간 개인적인 부분이라 할 수 있겠는데, 저는 또 인터뷰를 애들하고 하면서 또 바인더를 약간 그 소통을 하는 그 또 수단으로도 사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형성되는 것 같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옛날에 애들과 나눴던 생각 같은 거를 다시 바인더 통해서 읽게 되다 보니까 상당히 뭔가 재미있다는 어, 생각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책을 읽고 나서는 독후 리뷰를 하고, 그 다음에 나의 글을 생각, 어, 글로 표현하는 능력, 논리력 이런 것들이 늘어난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가장 결정적으로는 주간 체크리스트를 쓰는 게 결국 실질적으로 자기주도학습을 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시간 관리를 하는 데에도 어, 저만의 시간 관리를 하는 데에도 상당히 효과적이다는 생각을 받았습니다. 어, 이거는 저만의 이제 바인더 노트 활용법인데요. 우선 이것은 제 주간 계획표 노트이고, 어, 좀 이렇게 보면 많이 복잡하고 좀 난해한데, 사실은 저만의 일정한 기준을 두고 어, 주간 계획표 노트를 쓰고 있습니다. 우선 윗부분은 네, to-do list를 정리하는 공간이고요. 또 윗부분 같은 경우는 주간 계획 같은 걸 쓰는 편이고, 또 아이, 이모티콘이나 약간 바인더에서만 또 있는 약간 아이콘, 그리고 색깔을 통해서 중요성을 강조하는 편이고, 아래쪽 부분은 일일 to-do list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할 일이 무엇이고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 있다 보니까 아 이제 그날 일은 그날 하자 뭐 이런 생각도 많이 커졌던 것 같고, 일단 내가 뭘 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된 게 가장 어, 컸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 부분이 바로 이 주황빛 노트에 하이라이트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시간의 사용처를 확인하는 부분인데요. 어, 저도 사실 이 주황 체크리스트를 한동안 쓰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게 여기 부분에서 문제가 있는 것인데, 그러니까 한 일을 적고 할 일만 적다 보니까 솔직히 지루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이걸 내가 이렇게 제가 또 학생이다 보니까 특별히 일과에서 큰 변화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학원을 가고 학교를 가고 뭐 이러한 계속 그 일과가 반복되다 보니까 주간 체크리스트를 굳이 써야 하는지 이런 생각도 해서 한동안 쓰지 않게 되었는데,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이제 그 바인더와 관련된 자기격려 페스티벌에 나가서 어떠한 코치님으로부터 그 조언을 받았는데, 그 내용이 이제, 이제 한 일과 할 일만 적으면 지루할 수 있으니까 어떤, 어떤 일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자기의 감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색깔펜을 이용해서 간략하게라도 적으면 어, 자, 자기만의 약간 대화 창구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또 대화 창구로 이용할 수도 있을 뿐더러 어, 확실히 이게 그러니까 저와 소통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훨씬 더 재미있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보기는 많이 복잡하지만 어, 이것 자체가 공간을 많이 활용해서 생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예를 들면 이렇게 학원에 가서 학원에 가서 어떤 느낌이었고, 뭐, 나 오늘은 뭐가 특별했고 그런 것들 한 줄이라도 적은, 적다 보니까 이렇게 좀 복잡해 보일 수 있어도 그래도 나름대로 좀 그 어떤 일을 하면 그 일에 대한 생각 같은 것도 나타내면서 그런 습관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왼쪽은 메모인데, 어, 메모는 가장 자유로운 공간이에요. 그래서 아무런 형식의 제약을 받지도 않기 때문에 그냥 어, 어떤 이, 이 부분에 들어가지 않는 것 중에서 내가 뭔가 잊지 말아야 할 것들, 그런 것들을 여기에서 적는 편이고, 또 뭔가가 어, 좀 힘든 상황이 있거나 좀 내가 뭔가 변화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받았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윗부분에 약간 그 뭐야 인용문이라든지 그런 거를 활용해가지고 어, 약간 마음을 다잡는 그런 용도로 사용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때는 이천십육 년도인데 저항은 세상을 바꾸고 있다는 증거이다 이런 말을 적었고요. 그래서 감사노트인데, 감사노트 같은 경우는 하루에 딱 세 가지씩만 적자는 것이 기본적으로 어, 저의 원칙이고요. 어, 세 가지를 적, 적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하나, 그 맨 윗부분에 있는 것은 약간 개인의, 개인에만 국한되어 있는 일, 뭐 두 번째 일은 또 가족과, 가족과 함께 뭐 했던 일, 세 번째 일은 이게 전체를, 하루 전체를 그 아우르는 뭐 그런 감사한 일, 이런 식으로 기준을 만들어가지고 하는 것도 상당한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노트 쓰다 보니까 매번 어떤 사소한 일이라도 감사한 마음을, 그 감사한 마음, 감사하는 마음을 어, 가질 수 있게 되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감사한 일이 더, 감사할 일이 더 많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감사노트의 가장 큰 효능이 아닌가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독서 기록과 영화 감상 기록인데요. 독서 기록 같은 경우는 이, 여기는 느낀 점을 가장 최대한 간략하게 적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구체적으로 적는 것이 아니라 간략하게 한두 줄 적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몇 문장을 적고 또 왜 그게 몇 문장인지 그런 것만 적어도 이런 이만큼의 형식을 다 채울 정도의 공간이 나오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독서 기록을 하다 보니까 내가 오늘 몇 권, 올해 몇 권 읽을 건지가 다 나오는 것 같고요. 영화 감상 기록 역시도 제가 영화에 상당한 관심이 있어가지고 영화를 보고 나서는 그냥 영화를 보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감상평을 적으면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독후 리뷰 노트인데, 당시에는 연금술사라는 책에 관해서 독후 리뷰를 했고, 그러니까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독서 기록에 하려지만 이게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제 뭔가 느낌이 많다거나 적어야 할 것들이 좀 많, 많아요. 많이 약간 어, 감명 깊게 다가왔던 그런 책들인 경우에는 이렇게 독후 리뷰 노트를 작성을 하는 편입니다. 아니면 생각 정리 노트. 이때 이거는 공부에 대한 정의 이렇게 내었던 건데, 저 같은 경우는 부모님들 자신의 공부 방해 태도에 자신의 느낌을 말하기보다는 관찰한 것만 정확히 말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말을 문장을 적었고요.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생각을 다시 정리할 수 있는 용도로도 생각 정리 노트를 쓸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어, 또 이렇게 추상적인 개념이잖아요. 이런 공부라는 것들도. 이렇게 추상적인 개념을 저만의 정의로 나타내는 것이 그런 훈련을 상당히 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학교 수업 필기 노트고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글만 적으면 확 와닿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저 사진 자료를 많이 활용하는 편이고 그림을 그린다. 이런 식으로 학교 수업 필기를 하는 편이고요. 분석 노트, 과학과 스포츠와 영화인데요. 진짜 분석을 좋아하기 때문에, 왜냐면 이거는 그냥 줄글에다가 그냥 제가 뭐 그날 좀 흥미 있었거나 그런 것들을 그냥 줄로 막 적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상당히 간단하다고 생각하고, 당시 우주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좀 우주 관련 책을 좀 참고해서 이런 분석 노트를 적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야구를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는 올해 컴백한 이대호 선수가 상당히 이상적인 타격폼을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대호 선수의 타격폼을 이렇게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오른쪽은 제가 올해 초에 칼리스테닉스라고 맨몸 운동에 좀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맨몸 운동법을 그림을 좀 그려가면서 이렇게 좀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그다음에 영화인데요. 어, 영화 같은 경우는 제가 영화를 상당히 좋아하고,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리고 또 이렇게 영화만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 영화 촬영 기법이라거나 아니면 뭐 연출 기법 이런 것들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 연출 기법을 많이 조사를 해봤고, 이 당시에. 어, 그래서 이것이 또 이렇게 영화를 분석하는 것이 올해 그 영화 동아리를 만드는 것으로도 이어졌다고 생각해요. 제가 올해 시네리스트라고 영화 분석 토론 동아리를 만들었는데, 현재 정원은 스물다섯 명이고 그 상당히 동아리가 재미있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영화에 대한 흥미가 또 이렇게 동아리 개설로도 이어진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친구들과의 인터뷰 노트인데요. 어, 이거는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애들과 어, 나누었던 얘기고, 사실상 실된 사명이었는데, 어, 위에서 보면 그 남의 이익은 생각하지도 않고 내 이익만 추구하여서 부자가 되어 나눔 안 하고 면세권 받기 노력하고 이런 식으로 적은 학생도 있었고요. 아래쪽에는 뭐 부자가 되는 방법을 막 나름대로 구체적으로 적어간 그런 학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직업이 뭐 꿈이 돈놀이하는 사람이라고 했을 정도로 <laughs> 네, 학생들이 돈에 상당한 그 중요성을 두었고요. 그래서 뭐 세상에서 가장 비싼 차인 라이카 나이카 스포츠를 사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말을 하는 학생도 있었지만, 또 아래쪽에 보면 돈을 위한 삶보다 행복을 위한 삶으로 살아서 기부와 행복을 나누겠습니다. 이러한 말을 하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아, 참고로 이것은 모두 다 제, 제 의견이 아니라 친구들의 의견을 다시 나눠서 적은 것이고, 또 친구들이 적, 직접 자신이 적은 거지만 거의 이쪽 부분은 거의 제가 애들이 말하는 걸 토대로 제가 그 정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친구들과 이렇게 인터뷰를 한 게 이렇게 사라지지 않고 계속 제 바인더에 남아있기 때문에 이번에 정리를 하면서 또 이렇게 읽어보니까 또 상당히 또 그런, 그런 일을 하면서 또 즐거움을 얻을 수 있었어요. 그다음 바인더를 쓰면서 저에게 일어나는 일들인데요. 가장 직접, 직접적으로는 역시 그거 페스티벌에서 우승한 것이 있겠고요. 아, 그래서 바인더를 꾸준히 쓰다 보니까 이렇게 어, 동년의 바인더는 지면 좀 이런 그 문구를 걸고 어, 우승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바인더가 하나의 기록물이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저만의 이렇게 중학교 들어서 또 포트폴리오로 또 연계가 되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경진대회에서도 최우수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올해, 이건 올해 지금 한 달 전쯤 있었던 일인데요. 그러니까 어, 팀으로 나가가지고 교내 토론대회 결승에 진출했고 아직까지 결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그 어쨌든 상당히 저로서는 어, 토론대회를 학교 자체에서 하는 것으로는 참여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엄청난 경험이었던 것 같고, 또 이렇게 바인더 쓰면서 논리력으로도, 논리력의 향상으로도 이어졌던 것 같기 때문에 어, 토론도, 토론 대회 결승 진출 역시도 바인더와 어느 정도는 관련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결국 마지막으로는 어, 이번에 그 행아모 강의를 할 수 있게 되었고, 이렇게 바인더와 관련된 주제로 얘기를 하면서 어, 그 부장 강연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것은 저만의 방법이라 할 수 있기보다는 그냥 누구나 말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독서와 쓰기 습관을 기르기 위한 방법인데요. 어, 다른 무엇보다 일단 책을 읽게 된다 그러면 당연히 처음에는 쉽고 가장 재밌는 책을 읽는 것이 그거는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책을 읽고 나서는 독서 리스트를 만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자신의 독서가 책을 읽고 나서 그냥 끝을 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현재 진행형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 감상을 한 줄이라도 적는 것이 상당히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이것은 그 저만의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는데, 그러니까 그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감상을 적을 때 뭔가가 할 말이 애매할 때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재미있다 이런 식으로밖에 단순하게 결론이 날 수밖에 없을 때, 그럴 때에는 어, 또 리뷰를 남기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인상 깊었던 장면 하나만 선택해서 그 이유를 함께 적는 것도 어, 독서를 어, 막 리뷰를 길게 막 장엄하게 하지 않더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자신의 것으로 구사할 수 있게 하는 어, 그런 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독서와 쓰기 습관을 기르기 위해서는 중학교에 들어와서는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시간적인 부족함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학원도 많이 다녀야 되고 학교에서도 동아리 등 이렇게 여러 가지 활동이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중학교에 들어와서는 정말 독서와 쓰기를 할 시간이 정말 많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는데, 결국 이것은 조금이라도 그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는 어, 가장 달콤한 유혹이라 할 수 있는 스마트폰이나 티비 시청이나 게임 시간을 줄이는 것이 어, 어쩔 수 없이라도 약간 필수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게임을 얼마나 재밌다는 걸 알기 때문에 또 초등학교 때는 게임을 상당히 좋아했었고 뭐 그렇게 막 많이 했던 것 같진 않지만 어쨌든 게임 시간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저도 야구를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티비 시청 시간이 그래도 꽤 길게 있는 편이기 때문에 이 시간을 줄여 나가야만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이 시간을 파악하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무작정 줄인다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자기가 제가 볼 때 가장 첫, 첫 걸음은 자기가 언제부터 몇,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스마트폰을 쓰고 티비 시청을 하고 게임을 하는지를 시간을 진솔하게 적는 것만 시작해도 어, 솔직히 그 스스로 죄책감을 느끼거나 그런 걸 느낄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내가 오늘 세 시간 동안이나 그냥 티비를 멍하게 봤다라고 하면 그런 걸 하면서 그냥, 그냥 적는 것이라 할지라도 약간 어, 그 이상의 약간 느낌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또 그런 것이 시간을 줄여나가는 데도 어느 정도 원동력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글쓰기를 한다 그러면 역시 가장 관심과 흥미가 있는 분야로 시작을 하는 것이 어, 가장 이제 정석의 방법이라 생각하고요. 어, 저 같은 경우도 분석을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걸로 글쓰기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저도 약간 그 형식에 얽매이지 않는 글쓰기를 좋아해서 그냥 줄글이나 아니면 아예 백지에다가 그냥 뭔가 제가 흥미 분야가 있으면, 관심 분야가 있으면 그런 것 주제로 짧은 글을 쓰는 것이 어, 그런 연습을 해도 글쓰기 습관을 기르는데 저한테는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스페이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제한된 시간 안에 임팩트 있는 강의를 우리 김동연 군에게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여러분 놀랍죠?
네.
네, 전혀 주눅들지 않고, 네, 정말 아빠뻘들, 아빠뻘들이죠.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어, 쓰는 용어며 단어며 뭐 이렇게 중간중간에 추임새 놓고 이러는 것들이, 아, 제가 역시 스카우트하기를 잘했다. 예, 제가 이제 음, 에이전시 계약을 꼭 맺어야 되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